안녕하세요. 엄마 아빠의 연애통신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우리 스타들의 착한 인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받은 사랑을 팬들에게 아낌없이 되돌려주는 트로트 스타들. 특히 팬들을 가족처럼 대하며 역대급 선물과 헌신을 보여준 가수 TOP 5를 선정했습니다. 재력보다 마음이 더 깡패인 이 스타들의 통 큰 팬 사랑은 이미 전설입니다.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를 비롯한 우리 스타들이 보여준 감동 실화. 그들이 팬들에게 쏟아부은 진심 어린 사랑을 지금부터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TOP 5, 5위는 바로 정동원 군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팬들을 생각하는 마음은 그 누구보다 깊습니다. 정동원 군의 팬사랑은 손편지로 대표되는데요. 팬미팅 때마다 팬들 한 분 한 분을 위해 직접 쓴 손편지와 작은 선물을 정성껏 준비합니다. 특히 정동원 군은 자신의 앨범 이름을 아예 손편지라고 지을 정도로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종이에 담아 전하고 싶어 했습니다. 화려한 물질적 선물보다 정동원 군의 따뜻한 마음이 팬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이 되고 있습니다. 어리지만 진심이 가득한 거인의 사랑입니다. 4위는 영탁입니다. 영탁의 팬 사랑은 긍정 에너지와 소통입니다. 긴 무명 시절을 겪었던 영탁은 팬들의 응원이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기에 매 순간 팬들에게 희망과 활력을 되돌려주려 노력합니다. 그는 방송에서 항상 밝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힘을 얻는다는 피드백을 가장 보람으로 여깁니다. 또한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팬들이 만든 기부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선한 영향력을 함께 나누는 진정한 소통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위는 장민호입니다. 트롯 신사로 불리는 장민호님의 팬 사랑은 세심함 그 자체입니다. 특히 명절이나 특별한 기념일마다 팬들을 위해 고급진 기프트 박스를 직접 제작하는 역조공 이벤트로 유명합니다. 이 선물들은 단순히 물건이 아니라 장민호님이 팬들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공식 팬카페를 통해 바쁜 와중에도 정성 가득한 장문의 글을 꾸준히 남기며 팬 한 분 한 분에게 감사함을 전달하는 세심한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2위 이찬원입니다. 찬또배기 이찬원의 팬 사랑은 나눔과 봉사로 확장됩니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받은 사랑에 보답하고자 찬또백 반집을 직접 열어 팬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는 통 큰 푸드트럭 역조공을 감행했습니다. 직접 100인분의 소고기 뭇국과 잡채 등을 만들어 대접하는 모습은 그의 진심과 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이찬원과 팬덤은 기부와 봉사활동에도 적극적이어서 이찬원의 팬사랑은 선한 영향력이라는 이름으로 사회 전체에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임영웅입니다. 임영웅의 팬 사랑은 역대급 스케일과 헌신으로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단순히 공연이 아니라 팬들을 위한 거대한 선물 이벤트입니다. 팬들의 편안한 관람을 위해 방석과 담요, 우비 등을 수억 원을 들여 직접 제작하는 것은 물론 팬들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감사하는 태도는 변함이 없습니다. 임영웅의 팬 사랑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 팬들을 최고의 존재로 모시는 팬 바보의 정석이자 헌신 그 자체입니다. 몇 배로 되돌려주는 이 통 큰 트로트 스타들. 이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과 감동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줍니다. 이처럼 훌륭한 인성을 가진 우리 스타들을 자랑스럽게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이 가장 감동받은 팬 사랑 스토리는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엄마 아빠의 연애통신은 앞으로도 따뜻하고 진솔한 트로트 스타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